정은지 씨는 뭐 연기면 연기, 노래, 예능 정말 많은 분야에 도전을 하고 열심히 성취를 하는 모습이 우리 꾸밈 없이 도전하는 우리 엠리밋과 많이 닮았습니다. 이렇게 또 항상 열정적인 에너지 넘치는 은지 씨와 또 엠리밋 많이 사랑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우리 한 분 한 분 나눌 수 있는 이야기가 좀 짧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뒤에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고요. 팬사인회가 끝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또 선물을 드리는 시간이 있으니까 우리 또 하고 싶은 이야기들 조금씩만 줄여서 임팩트 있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귀여운 라바를. 네, 우리 형님 포장 좀 해오시지. 봉지에 담으셨네요. 아유. 네, 너무 귀여운 라바. 네, 감사합니다. 미션까지 수행하시고요. 아이고, 초등학교 2학년 친구, 우리 오늘 온 친구 중에 아직까지는 가장 어린 친구가 아닌가 생각되는데, 우리 초등학교 2학년 친구도 우리 엠리밋 모델. 아, 고등학교? 아, 죄송합니다. 제가 노안이어서 제가 잘못 들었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우리 고등학교 2학년 친구 너무 어리고 너무 귀엽게 생겨서 삼촌이 실수를 했네요. 죄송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정말 너무 팬들과 친구와 대화 나누듯이 그만큼 두텁게 두텁게 함께 하셔서 한 분 한 분과 우리 은지 씨가 소통을 직접 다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당신이 즐기는 모든 것이 아웃도어. 우리 2015 우리 엠리밋 우리 이곳 김포 장기점에서 우리 정은지 씨 팬사인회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스크림 드시라고 아이스박스까지 세팅을, 아유, 감사합니다. 아, 역시 다른 팬 여러분 다 우리 은지 씨를 생각하는 마음들이 하나하나 다 섬세하게 배려하고 생각해주고 또 아우, 역시 아마 그 팬의 그 연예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만큼 아우, 네. 차후 스케줄까지 아시면서 이따 보겠다고, 아우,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손수 우리 은지 씨의 사진을 액자에 담아서 너무 이쁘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잡을게요. 제가 잡을게요.
네, 이곳 당신 즐기는 모든 것이 아웃도어 우리 엠님이 전속 모델 우리 정은지 씨 팬사인 이곳 김포 장기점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팬 여러분들 한 분 한 분과 또 이야기 나누고 눈빛 교환하고 조금 다소 시간이 걸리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팬사인회가 끝나면 여러분들에게 우리 은지 씨가 직접 행운의 선물을 3개를 나눠드릴 테니까 그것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우, 손수 손깍지까지 끼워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당신이 즐기는 모든 곳이 아웃도어, 우리 엠리밋 전속 모델 정은지 씨 팬사인회가 이곳 김포 장기점에서 이뤄지고 있습니다. 아이고, 꽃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멤버까지 챙기네요. 이제 역시 우리 정은지 씨 팬 여러분들은 정말 생각하는 게 다른 팬들과 남다르게 한 발 앞서가고 두 발 앞서가고 정말 많은 거를 생각해 주시고 아껴주시면서 배려해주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아마 한 분 한 분씩 우리 은지 씨가 다 기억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전 정말 놀라운 게 한 분 한 분씩 다 기억하는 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이게 다 소문자예요. 소문자 0.